아, 선생님 아니에요.
기가 쭉쭉 뻗어나가서 아주 그냥.
예전에는 사실 공연장이나 페스티벌이나 이런 데에서 관객분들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대부분 비대면이잖아요. 그런 거를 느끼기에는 조금 쉽지가 않은 시대가 돼버렸는데 지금 시기에 활동을 이 정도로 하는 게 주위를 보면은 거의 저희밖에 없는 느낌이어서 그런 거에서 느껴지는 것도 있긴 하죠.
저는 알아보시는 거? 단체로 이렇게 좀 회식하거나 이러고 있을 때 혹시 이날치 아니세요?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는 분도 계시고.
이날치가 있기 전에 음악극 때문에 만났었어요. 그때 수궁가를 갖고 음악극을 만드는 프로젝트였는데 신나게 춤출 수 있는 음악을 만들자 해가지고 그 음악들이 지금 이날치 음악의 전신이기도 하고, 범 내려온다 같은 경우도 128이란 BPM을 먼저 설정해뒀어요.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대목을 찾는 중이었는데 범 내려온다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보다 많이 짧아요. 그거를 한 3, 4분 정도의 곡으로 만들기 위해서 혼자 부르기도 하고 같이 부르기도 하고 반복하고 나눠 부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부르고 있는 구조가 나오게 된 것 같아요. 그거가 주목받았기 전에 그 스테이지
네이버
네.
네이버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졌고, 그거를 보고 광고 기획자분이 아, 이걸 갖고 뭘 해보고 싶다 하고 저희 공연하는 데 찾아와서 앰비규어스하고 하는 공연을 보고 이제 관광공사에 제안을 했던 거죠. 아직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. <laughs> 곡에 뭐 맞는 어떤 게 들어왔다면 저희도 깜짝 놀랐을 텐데 <laughs> 놀란 적이 없어요 아직. 내고 싶긴 하죠. 그래서 뭔가 이제 준비하고 있긴 한데 아직은 뭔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우리 얘기로 새로운 판소리를 만들어서 하는 거, 그거를 천천히 저희가 좀 자리를 잡고 팝시장에서 어느 정도 안착한 이후에 해볼 법한 일로 생각을 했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쯤 됐으면 좀 더 과감하게 시도를 해봐도 좋겠다라는 쪽으로 저희 생각이 모인 거 보면 저희는 그냥 하고 싶은 걸 쭉 해 나가게 될 것 같아요. 네.
굉장히 유명했던 그 명창분의 이름을 따온 건데 그 저희끼리 팀 이름을 지어야 되는 상황이 <laughs> 돼가지고 이제 각자 몇 개씩 후보를 가져왔는데 영규 쌤께서 우리의 어떤 정체성에도 연관이 되면서 좀 그 재미있는 이름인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강력하게 미셔가지고 투표를 통해서 <laughs> 되었습니다.
드라곤킹이라는 음악극 할 때 만났었어요. 지금 판소리하는 보컬들은. 그리고 그 음악극이 끝나고 나서 밴드를 만나면서 지금 정중엽 씨랑 이철희 씨가 참여하게 됐고요.
되게 긍정적으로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제 주위에는 진짜 막 너무 응원한다. 그리고 되게 보수적일 것 같은 선생님도 연락 와가지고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서 아주 그냥 <laughs> 네, 응원한다고 진짜로 진심으로 되게 감사했었어요.
저는 뭐 아직 조금 젊은 친구들이 주변에 좀 많다 보니까 반응들이 좋고, 옛날에는 뭔가 제가 나오는 공연이니까 약간 친구로서 봐주러 와주는 약간 이런 의미였다면 요즘은 막 아 진짜 노래 너무 좋고 같이 즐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줘서 좋아요.
그런 얘기는 있죠. 너 이제 국악 쪽으로 가는구나. 답은 국악인가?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부럽다 뭐 이런.
좋겠다.
지구적으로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 될 것이고 또 그거에 대한 책임을 이 현 시대에 사는 사람들이 후대 사람들한테 도대체 어떻게 지려고 그렇게 확장된 생각을 사람들한테 뭐 어떻게 설파를 해야 되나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. 거기까지는 고민이 미치지 못했고 이렇게까지 정보가 내가 없었구나 싶은 것을 놀라고 뭐 이런 정도였죠 사실.
그걸 메일로 먼저 받았나 뭐 그랬는데 그 얘기를 먼저 누가 이거 이런 게 들어왔다 했을 때 바로 꼭
했을 때 공연장에 그분들이
저희, 예.
하자고 그랬었어요.
별로 상의를 하거나 뭐 이렇게 뭐 그런 게 아니고 거의 곧바로 이거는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됐고.
그냥, 예, 하자. 네.
의사줌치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야기를 되게 재밌게 해주는 노래예요. 그래서 그 재밌는 노래에다가 가사를 집어넣으면 오히려 더 잘 들릴 수 있을 것 같다, 내용이. 그래서 그 곡에다가 개사를 하기 시작했었죠.
육지에 원전 사고가 나고 거기에서 원전 사고 때문에 많은 동물들이 뭐 안 좋은 상황에 처했고 그 사고에 의한 오염수가 바다에 갈 것이다.
오염수가 유출되니
그리고 그게 퍼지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. 그럼 용왕님 당신도 좀 나서서 이거를 막아보자.
여보시오 용왕님, 방사성 오염수 막아주소.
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누구도 장담을 못하는 상황이고 그게 우리 삶에 어느 순간 다가오게 되면 그때는 이제 이미 다 끝나버린 상황인 거잖아요.
더 큰 일이 벌어지고 더 큰 일이 벌어지니까 자꾸만 잊혀지는 일들이 많아지는 것 같고, 이 비디오로 인해서 잊혀지지 않고 어느 한 구석에서 계속 이야기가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.
좋은 얘기죠.
네네.
와.
아.
명답이신가요?
거의 방송 쪽이나 아니면 영상 촬영, 뭐 공연 대신에 영상 촬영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뷰 그런 일들이, 예, 라디오 이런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.
그런 일들이 한 일주일에 3, 4일 정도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한 3일 정도는 각자 개인 일정 보내고
네. 네.
목소리가 아무래도 좀 거칠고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긴 해요.
이렇게 역할이 나눠져 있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돌아가면서 했던 적도 있고 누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누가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맡은 역할들 그런 게 정해지는 것 같았어요.
저는
진지,
신중함,
진중함, 정중함.
저희가 느끼기에는 약간 보컬과 밴드 사이에 약간 가교 역할을 하기도 하고
네.
아, 맞아요.
어떤 소통의 창구?
네.
맞아요, 맞아요.
저는
개그.
환타.
환타파인?
아, 톡톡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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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죠?
환타파인? 아.
부산스러운 걸 맡고
초등학생.
초딩을 맡고 있습니다.
저는 무게감?
센 언니?
센 언니, 센 언니.
센 언니.
유일한 20대. 나 1년밖에 안 남았으니까.
그러니까.
고양이 집사람.
감독님.
불통.
빨리 넘어가 주세요.
나무위키에 채우시는 분들 누군지 진짜 궁금해요. 왜냐면 아직 공연하기 전에 스케줄까지 다 막 올라와 있고.
내부자가 있나?
취해서 막
0123이에요.
우와.
아, 그러네.
86년 8월 18일이요.
0818. 지드래곤하고 생일이
어, 맞아요.
음력으로 해도 8월 22일.
1월 7일.
2.
이날치가 공연을 하는 그 날이
날.
오,
오늘이라는데 티켓을 구하기가 참 치열하겠네.
누가 누가 잘 알아라는 KBS 그 어린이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,
동요 경연대회에서 수상한 친구들의 특집이었고 저희가 거기에 이제 게스트로 나간 거죠.
그때 영수증 만든다고 했는데.
그래요?
그래요?
빨리 넘어가 주세요. 저 있어요. 추천곡. 모두 다 꽃이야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류영 선생님이 작곡하신 곡인데
류영상
진짜 좋아요.
그 너튜브에 올라 있거든요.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애기들도 너무 좋은데 어른들이 들어도 이렇게 힘든 날 들으면 위로가 되는 노래? 근데 애기가 부르는 뭔가 그런 서투름 속에 있는 순수함? 그 목소리가 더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서 저도 좀 힘든 날 가끔 듣는.
신디사이저를 이제 녹음할 때 넣어놨는데 라이브 할 때도 누군가 연주를 해야 되잖아요. 제3의 어떤 뭐 세션을 쓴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저희 멤버가 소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건반악기를 다룰 수 있어서 이런 플레이를 했다, 이렇게 치시면 된다, 이렇게 알려드리고 다프트 펑크랑 해보고 싶었는데 얼마 전에 아쉽게도 해체를 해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비오.
김유나 씨.
김광석.
음,
그렇죠.
네.
네.
저희는 그냥 이날치라고 불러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이날치 밴드라고는 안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밴드 이날치라고 불러주시는 건 또 괜찮습니다.
왜 그런 거죠?
이날치 밴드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좀 명사처럼 되는 게 있어서.
이름이 돼버리니까.
음.
미래전략
미래전략 실장님.
미래전략 실장님.
실장님께서.
올해 뭐 일단 뭐 여보나리 활동을 지금 계속 하니까 새로운 판소리 뭐 저희가 직접 가사를 쓰고 만들고 하는 그 작업을 아마 시작할 거예요. 저희가 서둘러도 한 내년 초 아니면 뭐 말 이렇게 되겠죠. 그 작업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고 있죠.
네.
앨범으로 될 겁니다.
일단 작년에 못했던 공연들 대면 공연을 조금 하고
하면
했으면
싶지 않을까.
좋겠다.
좋겠고.
그리고 가능하면 해외에도 좀 컨택이 돼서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에스콰이어 코리아 구독자 여러분, 여러분들이 정성껏 달아주신 댓글에 저희가 재밌게 답을 해보려고 했는데 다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제 상황이 좋아지면 또 콘서트장에서 여러분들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